네, 안녕하세요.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퀸 냄비로 만든 핫크로스번. 강력분 250g, 호밀가루 50g, 탈지분유 8g, 시나몬 파우더 1티스푼, 드라이이스트 5g, 계란 1개, 물 140g, 버터 20g, 설탕 20g, 소금 5g, 건포도 70g, 오렌지 필 20g 준비. 넓은 볼에 버터와 건과일을 제외한 모든 재료를 넣고 반죽해주세요. 반죽이 한 덩어리로 뭉쳐지면 버터를 넣고 7분 동안 반죽해주세요. 건과일을 넣고 3분 동안 반죽해주세요. 대팬에 테프론 시트를 깔고 그 위에 젖은 키친타올을 깔아주세요. 비닐을 깔고 그 위에 덧가루를 뿌려주세요. 덧가루는 강력분을 사용해주세요. 완성된 반죽을 넣고 뚜껑을 덮어주세요. 인덕션 보온 모드 50도 1시간 설정해서 1차 발효를 해주세요. 토핑용 반죽 만들기. 강력분 30g에 물 32g을 넣고 섞어주세요. 완성된 토핑용 반죽은 짤주머니에 담아주세요. 1차 발효가 끝나면 작업대에 덧가루를 뿌리고 그 위에 반죽을 올려주세요. 반죽을 63g씩 분할을 하고 둥글리기 해주세요. 반죽 위에 비닐을 덮고 10분 동안 중간 발효해주세요. 중간 발효가 끝나면 다시 한번 둥글리기를 하고 테프론 시트 위에 패닝해주세요. 대팬에 둥글리기 한 반죽을 넣고 젖은 키친타올을 넣은 후 뚜껑을 덮어주세요. 인덕션 보온 모드 50도 40분 설정해서 2차 발효를 해주세요.
2차 발효가 끝나면 젖은 키친타올을 제거해주세요. 반죽 위에 준비한 토핑용 반죽으로 십자 모양을 내주세요. 뚜껑을 덮고 인덕션 4단 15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 굽기가 끝나면 식힘망에 식혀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